마지막 주인공이 있는 곳은 부산의 한 빙상장. 이곳에 어린 시절 김연아 선수를 빼닮은 선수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와봤는데요.
아, 바로 이 친구인가 보네요. 와우, 스케이트 신는 거 맞나요? 나비 같아요, 나비.
네, 이 빙상 위를 내 집 안방처럼 뛰고 날아오르는 오늘의 주인공. 아, 이 정말 김연아 선수 어린 시절이 이랬을 것 같죠?
네.
와.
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최연소 피겨 금메달리스트 온정용입니다.
부산 최초 최연소 금메달리스트 피겨계의 어린 왕자 온정용 군을 소개합니다. 네, 정용 군은 지난 시월 전국 남녀 피겨 꿈나무 대회에서 이 금메달을 차지한 부산 피겨의 차세대 기대주인데요. 한국 피겨 사상 이렇게 어린 나이에 금메달을 수상한 것은 정용 군이 최초라고 합니다.
네.
금메달 딸 때 높은 점수 받은 기술이 있다면서요.
네, 플립이랑 러츠라는 점프인데
와.
러츠는 피겨스케이트 점프 중 고난이도 기술인데요. 이 정용 군은 이 기술로 이번 대회에서 심사위원들에게 최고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와. 네, 아니 김연아 선수도 바로 이 기술로 세계 최고의 자리까지 올랐잖아요.
네.
정용 군도 정말 많은 노력을 했을 것 같네요.
네.
와, 대단합니다.
아, 이 플립이랑 러츠 기술을 일 년 반 동안 매일 두 시간씩 연습했어요.
어, 무척 오랫동안 했네요.
네. 원래 한 가지 기술을 하려면 오랫동안 해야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Flying camel combination 스핀 레벨 쓰리 해봐. 쓰리 알지? Sit, net, I spin, net, change에서 사이드 넷, 그 다음에 뒤로 넷. 해봐봐. 시작.
피겨를 시작한 지 삼 년밖에 되진 않았지만 이 정용 군은 타고난 소질과 끈기로 금메달까지 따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야, 단기간에 이런 실력이 가능한가요?
음.
정말 타고난 피겨 선수네요.
들어갈 때 너무 바닥을 보고 들어가지 말고, 어? 그리고 다리를 빨리 모아야지. 오른발을 빨리, 알겠어? 운동화를 신고 하는 운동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발도 상당히 아픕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인내력 이런 것만 잘 키워주고 부지런만 하면 제가 봤을 땐 충분히 잘할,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느덧 열두 시, 이 정용 군의 연습은 주말을 제외하곤 매일 자정이 다 돼서야 끝이 난다고 합니다.
아이고야.
아유, 정말 이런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하군요.
네.
다음 날, 이 정말 정용 군의 머리와 몸은 온통 피겨 생각뿐인가 봅니다. 이 집에서도 연습에 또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데요.
아, 더블 악셀 성공해야 될 텐데. 그지? 어? 오늘 가서 연습해서 더블 악셀 성공하자, 랜딩하고. 응? 음. <laughs> 늦게까지 훈련하니까 잠 못 자고 아침 일찍 또 학교 가야 될 때. 그게 제일 안쓰러워. 하고 있는 걸 보면 넘어지고 이제 멍들고 할 때는 진짜 마음이 아파. 그런데 이제 또 이제 대회 나갈 때나 점프가 성공하는 걸 보면은 대견하고 그래요.
저녁 여덟 시, 오늘도 정용군이 빙상장으로 연습을 하러 갈 시간입니다.
오늘은 꼭 더블 악셀 열심히 해서 성공할 거야.
그래.
네, 저도 꼭 성공하길 바랄게요.
네.
그래서 나중에 국가대표 시험에 붙어서 세계적인 선수가 될 거예요.
아이고, 용이 화이팅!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정용아. 엄마도 바랄게. 화이팅!
천재적인 소질로 각 분야의 최고를 꿈꾸는 우리 지역 신동들. 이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 꼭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날이 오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파이팅! 네, 재능 있는 신동들을 만나보셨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네, 아, 기타계의 거장 함춘호 씨도 인정한 우리 기타 실력, 따당땅땅 형빈군의 기타 실력부터, 네, 무협지에서 나올 법한 기술을 사용하는 승희, 거기다가 부산 최연소 피겨 금메달리스트 정용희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음, 어우, 정말 잘하더라고요. 음, 네.
이 아이들 보고 있으니까요, 정말 저런 아들, 딸 있으면은 안 먹어도 배부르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어린 나이지만 자신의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세 친구 모두 다요. 정말 재능, 타고난 이 재능도 재능이지만 이 재능을 그냥 묵히는 게 아니라 매일같이 꾸준히 연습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런데요. 이 세 친구 모두 연습량이 상당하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예요, 대체?
네. 네, 이 정용군은요, 네, 이 보셨다시피 학교 연습실밖에 모르는 이 연습벌레라고 하고요.
네.
네, 그리고 형빈군은 이 자다가도 이 기타 선율이 떠오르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네, 기타를 치기도 하고, 또 승희군은요, 네, 매일 두 시간씩 기본기를 다진다고 합니다.
네. <laughs>
네. 재능이 있다 해도 노력이 없으면은 그 재능이 빛을 발할 수가 없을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세 친구 모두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언젠가 꼭 최고의 자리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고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